한글 맞춤법 소리에 관한 것 제오 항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단어 안에 뚜렷한 까닭 없이 나는 된소리는 다음 음절의 첫소리를 된소리로 적는다. 일 번입니다. 두 모음 사이에서 나는 된소리. 자, 여기 예를 보면 오와 어 사이에 소쩍새 해서 쌍지읒을 된소리로 표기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와 에 사이에 쌍기역을 써서 된소리를 표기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번 리을, 니은, 리을, 미음, 이응 받침 뒤에 나는 된소리 라고 해서 산뜻하다에는 니은 뒤에 쌍디귿을 표기를 하였고, 그 다음에 살짝 같은 경우에는 리을 뒤에 쌍지읒으로 표기를 하고 있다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다만 기역, 비읍 받침 뒤에 나는 된소리는 같은 음절이나 비슷한 음절이 겹쳐나는 경우가 아니면 된소리로 적지 아니한다. 그래서 국수 같은 경우에는 발음상으로는 국수, 된소리로 발음되지만 표기에서는 기역 뒤에 기역 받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된소리로 표기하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법석 같은 경우도 된소리로 발음되지만 비읍 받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된소리로 표기하지 않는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